덜 미안하게 살다가 가면 좋겠다. 사랑? <laughs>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컨텐츠로 그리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배우 엄지원입니다. 저는 막 진짜 막 제가 일회용품 막 많이 쓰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그 촬영장에서도 저희 촬영 한 번 하면 그 일회용 커피컵 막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오는데 그거 쓰레기 볼 때마다 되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스태프들은 종이컵에 이름 다 쓰게 해가지고 이제 텀블러 못 가지고 오는 날들은 그거 쓰게 하고 막 저희끼리 그런 것들을 하는데 그냥 좀 덜 미안하게 살다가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laughs> 간다고 한 덜 미안하게 살다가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험이랑 체험이랑 지식이랑 세 가지 코드로 이렇게 좀 사람이 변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된 거는 2007년도에 후라노라는 일본의 이제 홋카이도에 있는 되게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곳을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그 일본 감독님 중에 쿠라모토 수호라고 거의 1936년 뭐 후반대 굉장히 나이가 있으신 감독님을 알고 있는데, 그때 그 감독님 이제 인생의 마지막을 그곳에서 태어나셔서 거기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드라마로 담겠다 하고 후라노 3부작 드라마 이제 마지막 찍으실 즈음에 제가 여행을 하게 돼서 우연한 계기로 그 감독님을 만나게 됐고, 자연이 되게 아름답구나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 드라마 감독님이시다 보니까 작품으로 계속 표현하시는 거에 굉장히 좀 감동? 그리고 이제 같은 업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명감 같은 거가 저한테는 좀 깊게 다가왔었는데요. 그때 아마 조금 더 자연에 대해서 소중함, 예쁨, 아름다움을 좀 되게 많이 다르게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하시는 그 김진만 감독님 너무너무 존경하는데 아마존의 눈물, 곰 뭐 이런 다큐를 보면서 아, 자연을 이렇게 사실 우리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살고 있는 건데 인간의 편의로 인해서 사실 많은 다른 동식물들에게 조금은 불편함을 끼치는 것이 아닌가, 피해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경각심? 뭐 그런 미안함? 이런 것도 컨텐츠를 통해서 깨닫게 된 계기가 있었고, 이 자리를 더불어서 정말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고 너무 감동받았고 정말 감독님이 그 가진 사명감 너무너무 존경하고 <laughs> 이런 것들로 세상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이 막 손수건 쓰고 휴지를 잘 안 쓰고 엄마가 이렇게 손수건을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저한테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 주셨거든요. 지금도 막 이렇게 촬영할 때 영화 찍거나 하면 엄마가 막 손수건 100장씩 만들어가지고 스태프들 막 선물하고 그런 적도 있는데 그냥 습관처럼 가지고 다니셨던 것 같은데 지금 시대에는 이제 뭐 그런 것들이 휴지라든지 일회용품을 좀 안 쓰는 거에 도움이 되는 면도 있어서 저한테는 조금 습관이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습관이라는 게 무섭다고, 그런 게 습관이 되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습관이 되기까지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 같은 경우도 거의 뭐 90일의 기적, 100일의 기적 이렇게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 몸의 습관이 되기까지 그 3개월 정도를 잘 좀 노력을 하면 나머지는 사실 저는 딱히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솔직히 없거든요. 오히려 손수건 쓰는 거는 휴지 쓰는 것보다 사실 더 편해요. 이렇게 손 씻고 닦고 할 때도 그 개운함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한 90일 정도, 3개월 정도만 의지를 가지고 습관화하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뭐 딱히 거창한 의도를 가지고 뭐 그런 컨텐츠를 만든 건 아니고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냥 저라는 사람의 사람으로 살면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살고 있는 거를 그냥 나는 이런 생각하는데 어때요? 이런 뭐 그런 채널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고요. 뭐 에코라이프라든지 뭐 분리수거 배출 이런 거를 한 것도 그냥 저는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어때요? 뭐 하고 있나요? 이런 저한테는 그냥 하나의 대화의 뭐 창인 것 같고요. 또 사람들이 뭐 맞아요. 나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생각 못 했는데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라는 게, 아, 저 사람 저 생각하는구나. 아, 나도 저런 거 되게 좋다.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거든요. 저는 사실 그냥 좀 자연에 관심이 많고 공기, 하늘 막 이런 것들, 날씨 이런 것들에 제가 제 행복감이 되게 많이 좌우되는 성격이거든요. 환경이 좀 뭐 아무래도 공해 속에 살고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저희는 이제 좀 맑은 날을 많이 볼 수 없게 되었지만 그런 맑은 날들을 좀 많이 볼 수 있다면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도심 공원 만들기, 나무 심기, 그러니까 도심 속에 공원이 좀 많고 걸어 다닐 수 있는 곳들이 좀 더 많아지면 삶이 더 행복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프로젝트에 좀 관심이 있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나무 심기? 어쨌건 푸르름 속에 사람이 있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그런 것들 해보고 싶어요.
키워드? 뭐 이거라고 생각하면 뭐 배우, 자연, 사랑? <laughs> 이 에코라는 거는 사실 뭐 힘든 일이라기보다 같이 지구를 살아가면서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냥 지구에게 덜 미안하게 살아가는 하나의 그냥 매너? 같이 공존하는 매너라고 생각하고, 그것은 우리가 살면서 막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고 그리고 너무 보람차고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제가 지구에 대한 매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림 얼마 만에 그리시는 거예요?
그림이요? 지금 되게 긴장하고 있어요. 오늘 해본 모든 것 중에 제일 긴장되고 있어요, 지금. 그림 몇 개월 만에 처음 그려보는 것 같은데 그림을 잘 그리지 않습니다. 그래도 제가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려보겠습니다. 비키. 너무 못 그렸네. 미안하다. <laughs> 다 그렸어요. 이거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지구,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동물과 자연과 어린이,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컨텐츠로 세상을 사랑으로 <laughs> 만드는 꿈보다 해몽 <laughs> 이상입니다. <laughs> 여러분은 컨텐츠로 어떤 세상을 그리고 있나요? 저와 함께 컨텐츠로 우리의 미래를 그려주세요. 컨텐츠로 그리다.